4월 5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사람을 살리는 노래, 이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가겠습니다.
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 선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칭찬받기 나 원하네. 주 부르심 따라, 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하나님 사랑 날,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내 기도가 아멘. 내 기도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기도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내 기도가 아멘. 내 기도가 아멘. 다시 살게 하는 기도가 되기. 주 배울 때 내 기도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기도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5장 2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여러분, 제자의 삶이란 스승의 삶을 이어받는 것이죠. 그래서 그 축복만큼이나 어쩌면 고난도 같이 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으로부터 받는 미움은 제자에게 절망보다는 예수님의 제자임을 확증하는 그런 훈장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이런 세상을 과연 어떻게 살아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처럼 제자들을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제자를 미워하는 이유는요, 제자들이 세상 가운데서 택함을 받고 예수님께 속했기 때문이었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제자들이 당하는 미움은 제자들을 향한 것이라기보다는 제자들을 통해 나타나시는 그 예수님을 향한 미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 몰랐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을 미워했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역시도 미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요, 그렇게 예수님을 미워하고 제자들을 미워하는 사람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제자들의 말에도 순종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열왕기상 19장에 보시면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싸움을 벌입니다. 그 싸움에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을 보고 오히려 이세벨에게 엘리야는 쫓겨서 혼자가 되죠. 그렇게 그가 주저앉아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가 혼자가 아님을, 아직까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셨다고, 남겨놓으셨다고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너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지만, 그래서 너희가 혼자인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의 말 앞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이 여전히 세상 가운데 있음을, 그리고 그들이 너희 말 앞에 순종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증언하셨던 것처럼 너희도 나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킨다는 것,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삶을 살아낸다는 것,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말씀의 방식을 선택하고 살아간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보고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그분의 역사하심을 함께 증언하는 삶을 또 함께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